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 뉴스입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에서는 엥겔지수 12.8%, 프리미엄 먹거리 전성시대, 원두 대란, 카페 가격 오르자 홈카페 경쟁, 마카롱 가고 도넛 시대가 왔다, 인증샷은 필수, 달콤한 유혹, 커피 체인점 음료 41%가 당 과다 함유. 이렇게 네 가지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엥겔지수 12.8%, 프리미엄 먹거리 전성시대. 코로나19 사태 이후 소비 양극화가 심화하고 집콕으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먹거리 고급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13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인플레이션이 식품 소비 양극화 트렌드를 생성시키고 있으며 가성비 제품을 선호하는 소비자도 늘었지만 프리미엄 제품을 찾는 수요도 급증하고 있다라고 분석했다고 합니다. 실제 지난해 국내 엥겔지수는 12.86%로 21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엥겔지수란 전체 가계 지출에서 식료품 지출이 차지하는 비중으로 수치가 높을수록 고소득층과 저소득층 간 먹거리 지출 양극화가 심화한 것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 생활 수준 상승에 따른 먹거리 고급화 바람은 자연스러운 트렌드지만 어설픈 프리미엄화 시도는 자칫 소비자 반발을 불러올 우려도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격만 프리미엄이 아닌 맛까지 프리미엄인 제품들이 출시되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두 대란, 카페 가격 오르자 홈카페 경쟁. 커피 주요 산지의 이상기후와 글로벌 물류 대란이 겹치면서 원두 가격이 폭등하고 커피 업계가 극심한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하는데요. 12일 식품산업통계정보에 따르면 미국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지난달 아라비카 원두 선물 평균 가격은 파운드당 223.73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73% 증가했으며 이는 10년 만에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원두 가격 상승과 카페 프랜차이즈들이 제품 가격을 인상하면서 홈카페 수요를 공략하는 제품과 서비스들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수기 렌탈 업체들은 캡슐 커피나 원두 정기구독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으며 제품에 대한 케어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시장 공략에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홈카페 제품 출시와 더불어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다양한 레시피도 출시되면 좋겠네요. 마카롱 가고 도넛 시대가 왔다. 인증샷은 필수. 최근 MZ세대 사이에서는 마카롱 가고 도넛 왔다는 말이 유행처럼 떠돈다고 하는데요. SNS상에 도넛을 태그한 게시물이 수십만 개씩 검색될 정도로 MZ세대 사이에서 인증샷 문화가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도넛과 화려한 인테리어가 사진 찍기 좋아하는 MZ세대 소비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았고 이른바 빵지순례, 디저트 부시기 등이 MZ세대 사이에서 하나의 놀이로 자리매김하면서 마카롱보다 외관이 화려한 도넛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던킨은 지난해 8월 도넛 라이브라는 이름으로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어 직접 생산한 프리미엄 도넛과 음료를 선보였으며 크리스피크림 도넛은 매장 직원들이 직접 토핑하는 시즌 제품을 내놓고 한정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업계 관계자는 도넛 관련 상품 마케팅에 주력하는 분위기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내일 아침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도넛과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달콤한 유혹, 커피 체인점 음료 41%가 당 과다 함유. 커피 음료 프랜차이즈에서 판매되는 라떼 스무디 에이드 중 상당수는 당 함량이 1일 적정 섭취량을 넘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하는데요. 열량이 밥 한 공기보다 높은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7일 한국소비자원은 전국의 매장이 200곳이 넘는 대형 커피 음료 프랜차이즈 29곳에서 판매 중인 음료를 분석한 결과 58개 음료 중 커피류 3개와 스무디 에이드류 21개 등이 1일 당 적정 섭취량 50g을 넘었다고 합니다. 당 함량이 많은 음료는 대체적으로 열량도 높아 고당 고열량 음료에 해당한다고 하는데요. 소비자원은 당 과다 섭취 시 비만, 고혈압 등 위험이 있어 사업자가 당 함량 등 영양성분 정보를 정확하게 표시해야 한다라고 전했으며 영양성분을 표시하지 않은 업체에 영양성분을 표시하도록 권고했다고 합니다. 달고 맛있는 커피, 음료를 즐기고 싶을 때는 영양성분 표시도 꼭 유의해주세요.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어떠셨나요? 커피TV는 여러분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제보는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